1. 공격을 시작합니다.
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.
화물을 호위하십시오.
응? 나 누가 피 주고 있어?
화물을 옮기고 있다.
응? 누가 나 피 주고 있는 것 같은데? 어? 이거 나 아니잖아. 이거 뭐야 이거? 나 얼굴이 없어. 뭐지? 뭐야 이상해. 님들이 안 보여. 님들 어딨어? 어? 님들이 안 보이는데? 화살표만 날라다니고? 저기 안 보여. <laughs> 잠깐만. 저기 안 보이는데?
이동 중인 안전하게 지켜야 한다.
이거 왜 이래? 이거 대기야?
그 렉이에요, 렉.
렉이에요? 지금 하고 있어요? 어, 신기하다. 하고 있는 건가?
반갑습니다.
와, 나 너무 심심해.
화물을 옮기는
같은 공간에 있는 듯 다른 공간. 어, 어떡하냐, 이거? 나 진짜 저 TV 보면 나 뭐하나 싶겠다. <laughs> 나 뭔가 같은 공간에 있는데 다른 공간에 있어요. 아무도 안 보여. 저기 안 보여. 우리 팀 화살로 우리 팀이 어디 있는지는 알겠는데. 나 뭐하나 싶겠다, 저 팀이.
한번 움직이기 시작한 화물.
정의가 빗발친다.
와, 이런 렉도 있네? 아, 이거 채팅창도 안 보이는구나.
가자. 다시 거대한 틈 속으로.
어, 또 그래. 어떡하냐? 어, 이 상태로 해야 돼요? 나갔다 들어와야 되나?
이게 우릴 보호할 겁니다.
아, 들어가야 될 것 같아.
나 지금 빔 쏘고 있어? 빔 쏘고 있어? <laughs> 나 공격하는 중임? 오, 나 뭔가 처치했대. 나 빔 쏘고 있음? <laughs> 나 공격 중임? 채팅창도 안 보여. 나 지금 뭐하나 싶겠다. 어, 누구야? 허, 허,
방벽 생성.
저기 저기야. 다시 가볼까?
허. 원래 이렇게 그거 영화 같은 거 보면, 어, 이제 보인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안 보고 이겼다고. <laughs> 리신 빙의, 리신 빙의.